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7월 29일 월요일 데일리 running을 나왔습니다. 그럼 오늘도 활기차게 파이팅! 제가 저번 달에는 200km 달리는 게 목표였거든요. 그래서 와, 200km 꼭 채워야 된다, 이런 강박 때문인지 몰라도 정말 한 달 내내 조금 조금씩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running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번 달은 내가 몇 킬로를 달성해야지 이런 목표는 없었고, 그냥 매일 꾸준하게 하고 30km 한번 꼭 달려보자 라는 마인드로 접근을 했었는데, 어제 몇 킬로 달렸나 궁금해서 딱 보니까 벌써 200km가 살짝 넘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사람이 즐겁게 하다 보면 힘든 거리, 많은 거리도 충분히 달성할 수 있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이거 차근차근 하다 보면 처음에 50km, 100km, 150km, 200km 이렇게 잘 늘어나면서 부상도 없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린 결론은 그냥 숫자에 너무 연연하지 말고 즐겁게 달리다 보면 어느덧 마일리지도 성적도 좋아지지 않나 생각합니다. 확실히 어제 3km running을 해서 그런지 오늘은 어제보다는 오늘 회복이 조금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조금 무리한 날은 그 다음 날은 평소에 뛰는 것보다 월등하게 키로수를 낮추면 그 다음 날 또는 그 다다음 날 달리기 하시기에 전혀 무리 없이 운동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하거든요. 물론 그래서 저도 웬만하면 무리한 다음 날은 몸이랑 대화를 하면서 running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제일 조심해야 될 것은 부상이니까요. 제가 요 근래 장거리 달리기를 자주 시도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시도했을 때는 알파플라이 3를 신고 달리기를 했었고, 세 번째 시도했을 때는 메타스피드 스카이, 요 두 가지 카보나를 신고 장거리 달리기를 했었는데 개인적으로는 메스스보다 알파플라이 3가 저한테 더 맞았던 것 같습니다. 이 알파플라이 3는 탄력도 괜찮고 그 다음에 cushioning도 나쁘지 않아서 오랜 기간 달리는 동안에도 크게 뭐 무리가 온다 뭐 이런 느낌은 전혀 없었는데, 메스스는 제가 평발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왼쪽 발 아치 부분에 상당한 불편함이 생겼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느낀 건 바닥이 평평한 게 제가 선호하는 신발 스타일인데 그쪽에서 조금 더 알파플라이 3 쪽이 더 평평하지 않았나 생각하거든요. 저 가벼운 건 메스스 쪽이 조금 더 가벼웠지만 전체적인 밸런스라 cushioning 같은 경우에는 알파플라이 3가 더 적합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그래도 메스스가 좋았던 점은 통기성, 요거 하나만큼은 정말 기깔나서 와, 발에 열감이 있다 이런 느낌은 전혀 받지 못하고 러닝을 완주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상 헤비러너의 카보나 간단한 느낌점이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러닝을 마쳤습니다. 그럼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일 또 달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7월 마감 파이팅입니다. 내일 만나요. 안녕.